안녕하세요. 신차 패키지 전문기업 코카몰입니다. 오늘은 지금 카니발 신차 패키지 완성했고요. 네, 지금 작업 내용이며 이런 것들 간략하게 설명 한번 드리도록 하겠습니다. 자, 첫 번째로 말씀드릴 거는 지금 썬팅이고요. 썬팅은 솔라가드 엘엑스 전면 들어갔고 측후면은 퀀텀으로 들어갔습니다. 퀀텀은 종류가 어, 팔 퍼센트 같은 경우에는 블랙톤으로 해서 팔 퍼센트 블랙이 따로 있어요. 어, 요거는 전면 엘엑스 블랙톤이랑 옆면 퀀텀 팔 퍼센트 블랙톤, 지금 톤이 거의 잘 맞죠? 요 톤을 맞추기 위해서 나온 필름이라고 보시면 되고요. 어, 전면 이십오 퍼센트, 측후면은 퀀텀 팔 퍼센트 요렇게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. 자, 썬팅을 하게 되면 요렇게 문을 열어서 보면 일단은 시공을 다 했는데도 종이 같은 거는 전혀 껴있지 않고요. 어, 여기 보면은 솔라가드 로고가 있습니다. 종이가 없으니까 저희는 썬팅을 하고서 바로 이렇게 창문을 내리셔도 상관없으시고요. 자, 자, 끝 라인 보시면은 요게 shaving이에요. 보통은 칼로 그냥 쓱 자르고 살짝 밀어서 붙이는 일반적인 shaving이 아니라 하나씩 하나씩 칼 등으로 라운드에 맞게 그대로 시공되어 있는 그런 고급 스킬이죠. 시안성 같은 경우에도 전면 이십오 퍼센트, 측후면 팔 퍼센트임에도 시안성은 굉장히 우수합니다. 야간에도 시안성 되게 좋고요. 요즘에는 어찌 보면은 알브이 차들은 연한 필름보다는 약간 진한 필름을 선호하시는 편인 것 같아요. 이게 팔 퍼센트 블랙톤 시안성입니다. 그리고 뒤에 보면 썬팅을 하게 되면 보통 뒤에 스티커가 붙죠. 얘는 솔라가드로 시공했으니까 이렇게 솔라가드 스티커가 들어가 있고요. 자, 다음은 지금 이 차 가죽 코팅도 같이 돼 있는 거예요. 가죽 코팅은 지금 사타 스프레이 타입으로 가죽 코팅이 돼 있고요. 어, 가죽 코팅을 해놓은 거하고 안 해놓은 거하고는 나중에 차이가 되게 많이 나요. 근데 이 차 같은 경우에는 지금 건조가 아직 조금 더 남아 있어야 돼서 건조를 하기 위해서 일단은 지금 운전석 비닐을 씌워놓은 상태예요. 일단은 출고는 이대로 할 거고요. 아마 내일까지는 이 상태를 계속 유지를 해주셔야 되실 것 같아요. 사타 스프레이 타입으로 했기 때문에 어, 지금 구석구석까지 전부 다 쭉 해서 구석구석까지 전부 다 고르게 시공할 수 있는 장점이 있고요. 보통 스폰지에 묻혀서 시공하는 것보다 바르고 닦는 방식이 아니라 스프레이 타입으로 뿌리고 그대로 건조하는 방식이기 때문에 군데군데 구석까지 전부 다 두툼하게 시공할 수 있습니다. 단 건조 시간이 조금 더 오래 걸린다는 거. 지금 이 차는 일 열, 이 열, 삼 열까지 전부 다 시공이 됐고요. 그리고 도어 트림이랑 팔걸이 콘솔 부분까지도 전부 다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. 그리고 여기 온 김에 PPF. 자, 지금 실내 PPF 시공을 한 거고요. 얼핏 봐서도 모르고 자세히 봐서도 잘 몰라요. 일단은 그만큼 퀄리티가 매우 우수한 거고요. 그리고 계기판 PPF. 계기판 같은 경우에도 보통 요즘에 나와 있는 PPF 뭐 보호 필름이다 이렇게 나와 있는 거는 중간에 나눠져 있는 두 장짜리나 아니면은 여기 보이는 요 네모난 액정 부분만 겨우 가려지는 그 정도의 제품들인데, 얘는 처음부터 끝까지 티가 하나도 안 나고 피피에프로 전부 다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. 도어 트림 부분도 위에 하이그로시랑 밑에 팔걸이 부분 하이그로시 이렇게 해서 도어 트림은 앞뒤로 네 군데가 다 시공이 되어 있습니다. 자세히 보시면 티가 잘 안 나죠? 제가 봐도 잘 모르겠네요. 손으로 이렇게 이렇게 만져봐야지 아무래도 조금씩 이제 느껴지는 정도라고 보셔야 돼요. 그리고 헤드라이트 PPF. 헤드라이트 피피에프는 총 하나, 둘, 요렇게 셋, 넷, 안개등까지, 여기 안개등까지 다섯 개 해서 앞에는 총 열 개로 구성되어 있고요. 아, 요거는 지금 도어컵 피피에프입니다. 도어컵 피피에프고요. 이렇게 얘는 도어 엣지 피피에프입니다. 그리고 문을 닫고 보면 얘가 B필라, A필라, B필라, C필라가 전부 다 피피에프로 시공이 되어 있어요. 지금 피피에프는 아시다시피 지벤트 제품으로 되어 있고요. 지벤트 제품은 삼 초 복원 필름이라 어, 스크래치가 생겨도 삼 초 안에 자동으로 복원이 됩니다. 지금 B필라도 요 부분이면 이렇게 보시면 티가 하나도 안 나세요. 다 안으로 말아넣는 방식이기 때문에. 피피에프의 질감을 살리기 위해서 고급 제품의 피피에프를 사용을 하거든요. 특히 하이 글로시에는. 일반적인 필름을 하게 되면 오히려 하이 글로시를 더 우글우글하게 만들어버립니다. 얘는 주유구 피피에프고요. 주유구 같은 경우에는 전체적으로 저희가 시공하는 부분들은 거의 다 티가 잘 안 나요. 얘도 다 안으로 말아넣는 방식이고, 그리고 트렁크 리드까지 그렇게 해서 다 돼 있고, 그리고 이 카니발 같은 경우에는 뭐 블랙박스랑 뭐 여러 가지 작업들도 많이 들어갔어요. 그리고 얘는 순정 사이드 스텝이고요. 오토엔에서 나오는 순정 사이드 스텝입니다. 일체감 가장 좋고요. 옆으로 나온 것도 튀어나온 정도도 굉장히 딱 좋은 그런 제품입니다. 아, 이 차는 저희가 서비스로 도어 커버, 스크래치 방지 커버 같이 해드렸고, 도어 등도 보셨죠? 가보등. 이 부분은 왜 자꾸 불을 안 넣는지 모르겠네요. 그 도어 스크래치 커버도 같이 앞뒤로 다 시공을 해드렸고요. 어, 그리고 뭐 나머지들은 뭐 엘이디 실내등, 화장등, 콘솔등 뭐 이런 것들 전부 다 같이 기본적으로 서비스로 다 들어갔습니다. 지금 카스코트 유리막 코팅까지도 같이 들어가 있고요. 요렇게 해서 지금 카니발은 신차 패키지가 전부 다 완료가 되었습니다. 이 차도 오늘 이따가 출고 예정이고요. 출고 전까지 실내에서 잘 보관했다가 마지막 최종 점검까지 마치고 그리고 다시 출고하도록 하겠습니다.